자, 오늘 본문은 민수기 25장 전체의 본문입니다. 25장 사건이 참으로 안타까운데요. 오늘 본문에 일어났던 이 사건의 장소가 1절에 보시면 싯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밑에 도움말 한번 보시면요. 싯딤에 대해서 뭐라고 소개하고 있는 거 아니? 요단 동쪽 약 12km 지점의 모압 땅으로 출애굽 후 가나안으로 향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 동편에서 최후로 진을 친 곳이고 아벨 싯딤이라고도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단 동편 땅으로 제가 어저께 설교할 때 이제 우회하여서 동편 지역을 다 정복을 하고 그다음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여리고성을 침으로 가나안 땅의 정복 전쟁이 구체적으로 시작되는데, 그 여리고성 전투를 바로 앞두고 요단강 건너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진을 쳤던 곳이 싯딤이었다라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싯딤에 머물고 있으니까 역사적인 맥락은 어떤 상황입니까? 이제 40년 광야 생활 다 마치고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바로 직전의 곳이 바로 싯딤이고, 오늘 본문에 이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바로 코앞에 두고 벌어졌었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 민수기 25장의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여러분, 이 싯딤에서의 사건 이전에 동편 땅을 정복하면서 이스라엘 출애굽 2세대가 경험했던 일들이 뭐예요? 아모리 왕 시혼을 정복하고 바산 왕 옥을 정복하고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그들을 승리하게 하심으로 이렇게 가나안 땅 정복 전쟁 이전에 한번 예행 연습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켜주신 거예요. 아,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이기는구나. 세상에 바산이라는 바산 족속은 2m가 넘는 거인 족속인데, 그리고 그들은 철 침대를 쓰는 무기도 철제 무기를 갖고 있는 정말 힘이 강성한 민족인데 그들까지도 우리가 이겼다. 이건 사실은요, 헤비급 챔피언하고 한번 붙고 라이트급하고 체급을 낮춰서 지금 붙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이 얼마나 쉬워 보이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그냥 어떤 그 책상 앞에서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정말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전쟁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셨기 때문에 이것만큼 너무나도 명확하고 너무나도 정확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의 예행 연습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인 사기뿐만 아니라 군사적인 사기가 완전히 최고조에 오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일이 이 시팀에서 너무나도 안타깝게 바로 요단강만 건너면 이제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시작할 수 있는데 이 모압 여자들과 1절에 보세요. 음행하기를 시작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본문인 거죠. 그럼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도대체 갑자기 생뚱맞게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이라는 용한 무당을 불러가지고 저주하려고 했었던, 세 번이나 저주하려고 했었지만 저주하기는커녕 오히려 싯딤에 진친 이스라엘의 진영을 보고 발람이 그들을 축복했거든요. 그들에게 한 규가 나오고 한 별이 그들에게서 나타나서 여호와의 대적을 멸하고 영적 전쟁 가운데 이기게 되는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을 축복했잖아요. 어제 본문까지. 그런데 갑자기 모압 여자들과 음행을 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단순히 그냥 어떤 성욕을 주체할 수 없어서 그렇게 간음을 행한 것이냐. 제가 어제 본문에 나중에 이 사건을 회고하며 민수기 31장에 모세가 뭐라고 회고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발람과 발락이 어제 본문 끝구절에 자기 길을 서로 갔다. 그들의 동맹이 깨어졌다라는 것을 알려주었지만은 발람이 그대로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모세의 민수기 31장의 말씀을 회고해서 그 말씀의 근거에서 해석해 보면 가는 길에 모압 여인들 또는 모압 청년들 사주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이 바알 브올이라는 모압 족속이 섬기는 우상 앞에 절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켜 그들을 심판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모세가 회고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2절에서도 보시면 그 여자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을 청함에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했다. 이 여자들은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그 밑에 바알 브올이라는 도움말에 보시면은 브올에 섬기는 바알이라는 뜻으로 모압의 우상신 생식과 출산을 관장하던 프라이프스 여신을 가리킨다. 이 모압이라는 족속이 섬기는 우상이 여신이에요. 그리고 그 여신에게 제사를 드릴 때 그 사제들이 여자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말이 좋아 사제들이지 사실상 창기들이에요. 왜냐하면 고대 사회에서는 신의 신내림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는 그 성적인 행위를 해야만 그 신의 영이 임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산당에 그 제사를 할 때에 그 사제들이 여자들이었고 그 이스라엘 백성의 청년들이 이 여인들과 간음을 하고 또 거기에 바쳐진 제물들, 특별히 그 음식들을 먹음으로 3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에게 가담했다. 여기 가담이라는 히브리어 단어의 원어가 원래는 동참했다 또는 연합했다라는 뜻이에요. 하나가 된 거예요. 육체적인 하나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하나가 되어서 십계명 1계명과 2계명을 정확하게 어긴 거죠. 나 여호와는 너희 하나님이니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 앞에서 두지 말아라. 이 계명은 무엇입니까? 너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나 그런 것들을 만들지 말고 또 그런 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위한 자들의 그들의 행위를 갚되 그들의 죄를 갚지만 3, 4대까지 그들의 죄를 갚을 것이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내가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 이게 십계명의 제일 첫 번째 계명, 두 번째 계명 아닙니까? 근데 그들의 성욕과 또는 탐심, 탐욕을 주체하지 못해서 그렇게 영적인 사기가 극도로 올라왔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보여지는 정말 승승장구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공동체 안에서 영적으로 완전히 찬물을 끼얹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찬물을 끼얹는 두 가지 결정적 이유가 뭐였다고요? 이 탐심, 탐욕. 맨날 만나만 먹으니까 우상숭배에 바쳐진 제물 앞에서 이 마음의 이 욕정을 이걸 주체를 못한 거예요. 또 뭐예요? 이 성욕, 이 육체적인 쾌락, 이런 것들을 절제를 못한 거예요. 문제는 거기에 가담하고 그들과 연합하고 그들과 하나 되는 것이 어떤 문제로 이어져요? 단순히 육체적인 문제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문제로 이어져서 그들이 그들을 여기까지 지난 40년 동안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인도해주시고 노예 종으로부터 자유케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우상숭배와 결합하게 되는 그런 영적인 일들까지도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첫 번째로 제가 여러분에게 적용해야 될 지점을 말씀드립니다. 내 안에 탐심, 그리고 내 안에 육체적인 쾌락, 그리고 내 안에 내가 내 마음과 생각을 주체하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들을 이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못 박고 철저하게 회개할 때에 하나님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죄로부터 돌이키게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것들을 한번 점검하고 회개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일이 있을 때 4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들의 수령을 잡아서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달아라. 그리하면 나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백성들의 수령은 바알브올에 가담한 그 청년들, 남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야기한 솔루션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지휘관들, 리더십들을 다 목 매달아라. 누구 앞에서? 태양을 향하여서. 여러분, 이 지휘관들이 그 바알브올의 음행에 가담한 사람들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 히브리 원어에 의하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모든 리더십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적 책임을 지금 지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태양을 향하여 목매달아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태양은 그 당시 우상 중에 우상입니다. 태양신 라예요. 그러니까 태양을 향하여, 우상을 향하여 목을 매달으라는 얘기는 그들이 섬겼던 또는 섬기고자 하는 그 우상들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힘없는 것인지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소위 영적으로 교육을 시키는, 단순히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쏟아붓는 어떤 그러한 기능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사실은 오늘 본문이 바알이라는 우상을 처음으로 대면하는 본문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안에서 하나님이 영적으로 교육을 시키고 권징을 하고자 하는 그런 영적 목적이 이렇게 스며 있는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심판도 겸하고 있고 권징도 겸하고 있는 하나님의 솔루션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부분. 요대로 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멈춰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모세가 이 말씀을 듣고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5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모든 수령들, 12지파의 리더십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스라엘의 재판관들에게 일러요. 재판관들은 누구를 얘기합니까? 이 레위지파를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의 레위지파 재판관들에게 뭐라고 이르는고 하니, 너희는 5절 말씀 보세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그러니까 모세가 벌써 자기 해석이 들어간 거죠. 하나님은 모든 12지파의 수령들을 심판하겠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권징하겠다라고 이야기하셨는데, 모세는 아니 수령들은 물론 그 사람들 중에 다 가담한 자도 있고 가담하지 않은 자들도 있는데, 아 이건 너무 과한 거 아닌가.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권징의 대상과 심판의 대상이 잘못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 어쨌든 레위 지파를 불러서 바알브올에 가담한 자들만 죽이라 라고 모세가 자기 해석이 들어가 다른 솔루션을 지금 집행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금 더 열이 받게 된 그 상황 가운데 있던 거예요. 자, 그 상황에서 6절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스라엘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서 미디안 한 여인을 데리고 와서 그의 형제에게로 왔다. 미디안 이방 여인의 손을 붙잡고 와서 지금 상황 파악하지 못하고 그의 형제들에게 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형제들에게 왔습니까? 나중에 이 사람이 누구인지 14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사람의 이름은 시므리요. 이 시므리는 살루의 아들이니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의 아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므리가 이 여인을 데리고 왔을 때 어떤 주석학자들은 이 여인과 결혼하려고 데려왔다라고 이야기도 하지만 어떤 학자들은 아니다, 간음하려고 데리고 온 것이다. 첫 번째 주장보단 두 번째 주장이 조금 더 많은 지지를 받아요. 왜냐하면 이때 누가 등장하냐면 그 유명한 엘르아살의 아들이자 아론 대제사장의 손자인 비느하스가 등장합니다. 이 비느하스가 이 상황을 보고 7절에 보시면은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이 시므리와 미디안 여자가 막사에서 들어가서, 이 두 사람이 막사에 들어가서 뭘 했겠어요? 음행을 했겠죠. 그것에 대한 거룩한 의분이 일어나서 비느하스가 그 막사로 들어가서 8절에 보세요. 이스라엘 남자 이 시므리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진노하셔서 심판하셨던 그 염병이 그때야 그치게 되고, 그 염병을 통해서 심판받았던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자그마치 9절에 보시면 24,000명이나 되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여러분, 이 24,000명의 숫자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12지파이기 때문에 아마 평균적으로 한 지파당 2,000명 내외로 그렇게 심판을 받았을 거예요.
지난 40년의 광야 생활 동안 금송아지 사건도 있었고 가데스 바네아의 10명의 정탐꾼의 반란 사건도 있었고 또 고라당의 반역 사건도 있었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마음에 못을 박는 사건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의 이 싯딤에서의 음행 사건에 심판받은 24,000명이라는 숫자가요, 그동안에 하나님이 심판했던 숫자보다 어느 어떤 사건보다도 가장 그 죽임을 당한 숫자가 많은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 싯딤에서의 음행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 우리가 적용해 봐야 될 것은 이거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솔루션을 허락해 주셨는데 내가 마음이 약해졌든 아니면 판단을 잘못했든 다르게 솔루션을 이야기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때에 어떠한 한 사람이 그것은 아니야 라고 하면서 나를 위해서 혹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모세를 대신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러한 일들을 행한 적이 있었고, 그 일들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가 그쳐졌다라는 것. 요즘 나에게 하나님이 너 이렇게 해라 라고 이야기하시는데 나는 그게 하나님 뜻이 아닌 것 같고 나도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 그런데 옆에서 나의 동역자가 그거 아니에요. 당신이 그렇게 못하면 내가 좀 도와줄게요 라고 하면서 동역자의 도움을 받은 적이 있는가? 그리고 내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가감없이 거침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지만은 자기 해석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용단을 내리지 못하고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 아침에 한 번쯤 정리해보고 한번 점검해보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모압 평지에 이 바알브올에 가담한 이 사건이 우리에게 많은 찔림을 줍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때로는 돈에 타협하고 우리가 때로는 사람을 의지하거나 두려워하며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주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가는 곳곳마다 승리하게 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우리의 탐욕에 또 우리의 육체적 쾌락에 아버지 타협하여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기는 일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만 순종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보태거나 그 말씀을 빼는 일이 없게 하시고, 우리가 결단하고 용단을 내려야 될 부분이 있다면 거침없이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히 순종하게 하시되, 그렇게 순종함으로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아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약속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온전케 되어지고 영원한 제사장으로서의 주님 주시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응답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않고 온전히 순종하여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로 결단하는, 그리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로 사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모든 동역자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